아, <clears throat> 아, 우리 예, 불자님들, 음, 우리 저 부처님께서 이제 깨달으시고 당신의 당신 이제 죽음이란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서, 음? 우리 사바세계 중생을 보고 너무나 안타까워서, 응? 당신이 바로 이제 몸을 벗으려다가 천신들이 만류해가지고, 음, 이렇게 이제 당신 사십구 년 동안 이제 법을 남겨놓으신 거잖아요. 음. 그래서 참, 음, 인도, 어, 이천오백 년 전에 인도에 남겨놓은 법이 인도인은 없어졌는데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와 있는 거거든요. 중국으로 전해져 가지고 중국도 지금은 거의 뭐 공부인의 맥이 끊어진 것 같고, 이게 참 희귀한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어, 열심히 이묵고 참고하셔야 됩니다. 정말 사람 몸 받기 어렵고 불법 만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음, 부처님께서 그래서, 아, 이 세상은 꿈이니까 꿈을 깨라. 음, 근데 우리는 이 세상에 그냥 진실세계 인정 온통 인간 백 년에만 그냥, 응? 어, 집착해서 살잖아요. 음, 그냥, 응? 어, 더 잘 먹고 더 잘 입고, 어? 그러려고만, 음, 산다고요. 음. 물론 어느 정도 이제, 예, 의식주는 해결이 돼야 되겠지만, 어, 어느 정도 의식주가 해결이 되면 이 먹고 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게 몸 벗고 갈 때는 그거 공부밖에 갖고 갈 게 없어요. 음, 그래서 이, 이 삶이 고통스러울수록 더욱 이먹고 공부를, 어, 하셔야 됩니다. 언제 또 이 사람 몸을 받겠어요. 음, 절대, 응? 쉽게 받을 수 없는 거니까, 어, 금생에 열심히 참고하셔야 됩니다. 음, 금강경, 어, 부처님 말씀, 일체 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 여겨져 능자계시환. 일체의 모든 생각은 꿈 같고 번개 같으니까 마땅히 여시관을 지어라. 부처님 당신은 이, 이와 같이 보기 비파산하지만 지금 우리는 응작 시심마, 어, 마땅히 이뭣고를 지어라. 이뭣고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놈이 이 뭐냐 이 말이야. 어, 하루 종일 이 몸을 끌고 다니면서 이 희노애락을 주관했던 그놈이 뭐냐 이거죠. 음, 그, 그래가지고, 음, 이 뭐 그렇게 돌이켜서 그 텅 빈 깨어있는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음, 보조교수님 말씀하신 정의 쌍수, 어, 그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반야심경에서도 관자재보살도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고, 보살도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고, 어? 삼세제불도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해서 깨달음을 얻는다고 그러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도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해서 수행해야 되는 거예요. 뭐 염불이니 기도니 이런 거 다 부처님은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없어요. 응? 반야 신경에 다 나와 있잖아요. 오로지 반야바라밀다 수행했다는 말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 불자님들은 속으시면 안 돼요. 공부라는 것은 이뭣고밖에 없는 거, 이뭣고. 예. 음, 누가 어떤 말을 해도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이뭣고 이외에는 그거 다 쓸데없는 거예요. 그거. 어, 내 인생 낭비인 거예요. 예. 우리 불자님들 정말 똑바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죽음에 임박해서 알면 어쩌겠어요. 그 땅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없는 것인데. 음. 공부는 이뭣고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렇게 안 하는 거 보면 이게 전생의 업이라서 그런 거예요. 예. 그렇지만 어, 제 영상을 어, 보신 우리 불자님들은 어, 이뭣고 이 참고를 부지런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어, 파릉 삼전어 어, 그 하나인 그 취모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문염송 천이백이십칠 산호라는 제목으로 올라와 있어요. 파릉에게 어떤 스님이 물었다. 어떤 것이 취모검입니까? 선사가 대답하였다. 산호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느니라. 산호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느니라. 자, 이것은 이제 그 산호는 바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닷물은 이제 들락날락 하니까 바닷물이 빠졌을 때 산호 가지가 드러나는데, 그때 이제 바로 물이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달이 비치면 산호 가지마다 이제 달이 달려 있는 걸로 이제 표현을 하신 거예요. 아주 그 아름다운 광경을 표현하신 거예요. 그것이 취모검이라는 거예요. 왜 그것이 취모검이 되겠는가? 우리 불자님들은 그것을 참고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거 보면 바로 금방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한번 터지면 그냥 막 바로 터지는 거예요. 이제 쭉쭉쭉 터지는 거예요. 네. 설두행이 송했다. 평온코자 하되 평온치 않고 매우 교묘하니 도리어 졸렬한 것 같네. 혹 가리키고 혹 받더니 하늘에 기대어 눈을 비추네. 큰 대장간은 맷돌을 내려놓지 않고 훌륭한 장인은 털고 닦기를 쉬지 않네. 다르고 다름이여 산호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구나. 다르고 다름이여 산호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예, 표현을 해 놓으셨는데, 자, 큰 대장간은 맷돌을 내려놓지 않고, 이 말은 아마 맷돌을 쉬지 않는다 이 말 같아요. 예, 훌륭한 장인은 털고 닦기를 쉬지 않는다. 예, 끊임없이 정진한다 이 말이에요. 예.
다르고 다름이여 산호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구나. 그 다음에 장령탁이 송했다. 값이 삼천냥이어서 엄두를 낼 수 없으니 멋대로 천고의 억지로 이름만 들먹이네. 북쪽 변방에 전쟁이 멈춘 지 오래라. 강남의 자고새 울음이 머리에 떠오르네. 자, 북쪽 변방에 전쟁이 멈춘 지 오래라. 강남의 자고새 울음이 머리에 떠오르네. 이 말인지 뭔 말인지 한번 참고해 보세요. 숭숭공이 송했다. 산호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다니 늠름한 취모검은 석자의 쇠라네. 온 들판 산마루마다 눈이 쌓이니 길에서 그 누가 묵은 길을 물으랴. 묵은 길이여 알듯해도 모르겠으니 몇 명의 남자가 가죽 밑에 피가 있던가. 묵은 길이 뭐겠어요? 묵은 길. 알듯해도 모르겠으니 몇 명의 남자가 가죽 밑에 피가 있던가. 음, 뭔 말인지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신문분이 송했다. 국경의 역사에서 잠시 벗어나 돌아와선 상림의 봄경치를 몰래 보내. 어루 앞 둔덕에서 어루 앞 언덕에서 말소리를 낮추니 옆 사람이 눈치챈 줄을 깨닫지 못하네. 자, 어루 앞이라는 것은 임금님의 누각이라는 거예요. 임금님의 누각. 어? <laughs> 우리 공부인들이 이런 말 들으면 바로 알아들어야 돼요. 임금이 뭐냐, 임금이. 이런 걸 좀 참고해서 아셔야 됩니다. 음. 그, 그 다음에 이제 천동각이 어떤 스님이 임제에게 어떤 것이 취모검입니까? 하고 물으니 임제가 때렸다 한 것을 들고 또 이야기를 들어봐라 했다. 임제 스님에게 어떤 것이 취모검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임제 스님이 때렸다는 거예요. 사람을 죽이는 칼은 한 터럭도 남겨두지 않고 사람을 살리는 검은 한 터럭도 상하지 않느니라. 의기가 있을 때 의기를 더하고 풍류가 없는 곳에 풍류가 있구나. 의기가 있는 곳에 의기를 더하고 풍류가 없는 곳에 풍류가 있구나. 일어났어요. 이걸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의기가 있을 때 의기를 더해주고 풍류가 없는 곳에 풍류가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네, 한번 공부인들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어, 염송에서는 어루가 뭔지 묵은 길이 뭔지 이런 것들을 좀 음, 참고해서 알아보셔야 되고, 북방, 북쪽 변방에 전쟁이 멈춘 지 오래다 이런 말들, 어, 산호 가지마다 달을 달고 있다. 이것이 취모금이란 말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취모금이 되는지 음, 우리 불자님들은 열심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혹 염송에서 모르는 구절이 나오면 그것이 좋은 거예요. 참고할 수 있고 돌이킬 수 있고, 그래서 내가 그 텅 빈 깨어있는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